우리는 왜 누군가에게 비난받는 걸 견딜 수 없을까요? 우리는 누군가가 나에게 지적질을 하면 바로 화를 내거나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비난받는 걸 두려워할까요? 흔히 본능적으로 미움받는 걸 싫어한다고 말을 하는데 스피노자는 에티카에서 인간은 자아를 확장하는 감정인 기쁨을 추구하고 자아를 위축시키기 때문에 슬픔의 감정은 싫어한다고 말합니다. 좀 더 심리학적으로 접근하자면 누군가가 나를 지적하고 미워한다는 건 나의 자아를 공격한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의 비난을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사실 상대가 지적하는 건 내 머릿속의 생각이나 의견에 대한 지적일 뿐이지만 마치 우리는 우리 머릿속의 생각이 나의 자아 혹은 나의 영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이었던 링컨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 변호사 출신이었습니다. 젊은 시절에 그는 늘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조롱하는 편지를 써서 상대에게 분풀이를 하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공격적인 유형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임스 윌스라는 허영심 많은 정치인을 지역신문에 익명으로 조롱하는 내용을 기고한 적이 있습니다. 여차저차해서 제임스는 기고자가 링컨인 걸 알게 되자 분노해서 바로 말을 타고 링컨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결투를 신청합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법보다는 결투로 잘잘못을 가리는 게 관행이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링컨도 자신의 비난이 이렇게 큰 사태가 될 줄은 몰랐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결투를 받아들이고 죽기 살기로 싸울 작정이었죠. 싸움이 벌어지기 직전에 결투의 입회인들이 모두 끼어들어 두 사람의 싸움을 중단시키게 됩니다. 이 사태로 링컨은 크게 깨달아 절대 타인을 비난하거나 조롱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링컨의 사례에서 보듯 우리 인간은 멋지게 이성적인 동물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고 그릇된 판단을 하는 비합리적인 존재라는 걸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나 부부, 연인, 부모, 형제 사이에서도 상대를 비난하는 말은 삼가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편견으로 가득 차 있고 자부심과 허영심으로 움직이는 감정의 동물입니다. 그렇기에 작은 비난이 자존심이라는 화약고에 던져지면 큰 폭발을 일으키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링컨의 사례에서처럼 죽음을 불사하는 경우도 왕왕 있죠. 그만큼 비난이나 조롱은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완전 무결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흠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작은 습관 하나 고치는데도 몇 달 혹은 몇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하물며 우리가 다른 사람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크나큰 오만입니다. 스피노자는 에티카에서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고 봅니다. 상대가 저렇게 행동하는 것에는 어떤 원인이 있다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애써보라 말합니다. 스피노자의 말처럼 상대를 비난하거나 조롱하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이성적 노력이 우선할 때 우리는 보다 성숙한 인격을 갖게 됩니다. 화가 난다고 벌통을 걷어차는 순간 당신은 달콤한 꿀을 잃게 됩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